여러분, 오늘은 제가 겨울이면 김장김치 다음으로 꼭 준비하는 게 있는데 바로 손만두를 많이 만들어서 냉동고에 보관하면서 겨울 동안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우거지를 삶아서 우거지 만두를 만들 건데요. 우거지 대신 김치를 넣으시면 김치만두가 되겠죠. 저는 200개 이상 만들기 때문에 양이 워낙 많아서 들어가는 재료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우거지 삶아서 이렇게 다졌고요. 양파, 돼지고기 다짐류, 그 다음에 저는 얼큰하라고 청양고추하고 대파를 많이 넣었거든요. 어린이가 있는 집에서는 청양고추의 양을 조금 조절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 삶은 당면, 숙주, 부추, 그리고 두부고, 그 다음 버무리면서 들어가는 양념은 만들 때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치자인데요. 마트에서 팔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치자는 피부를 맑게 해주고 불면증을 도와주고 역류성 식도염을 막아주면서 또 혈관 이뇨작용에도 좋대요. 그리고 이쪽은 비트 좋은 거 아시죠? 특히 뇌 건강에 좋잖아요. 저는 밀가루 반죽을 할 때 뜨거운 물로 익반죽을 하거든요. 오늘은 삼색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으면 노란색이 나고 여기다 뜨거운 물을 부으면 빨간색이 나겠죠? 반죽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치자하고 비트에 펄펄 끓는 물을 부었거든요. 비트는 빨갛게 우러나고 치자는 노랗게 우러나잖아요. 한 2, 3분 놔뒀다가 치자는 채반에 받쳐서 그 물로 반죽해 주시고 비트는 쭉 따라서 물로 반죽해 주세요. 반죽해 주실 때는 계란하고 식용유 몇 방울씩 넣어서 반죽해 주세요. 지금 반죽을 다 해놨거든요. 이쪽은 비트고 이쪽은 치자, 이쪽은 그냥 밀가루 반죽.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지금 한 1시간 정도 숙성시키는 중이에요. 그 다음에 만두소 버무려 볼게요. 그 다음 만두소를 버무릴 건데요. 들어갈 양념 알려드릴게요. 후추, 마늘, 소금, 참기름, 고춧가루. 가정마다 기호가 다르시니까 버무리시면서 간보세요. 그리고 질척거리면 빵가루를 넣어주시고 치대기를 많이 할수록 골고루 간이 배어서 만두소가 맛있어요. 아셨죠? 보여드릴게요. 만두소를 다 만들었거든요. 엄청 많은데요. 지금 찰지게 잘 됐어요. 이렇게. 그쵸? 이제 만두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반죽을 밀대로 밀어서 속을 푸짐하게 넣고 만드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정말 예쁘죠? <laughs> 지금 한 쟁반 먼저 만들었거든요. 정말 예쁘죠? 먼저 쪄볼게요. 이렇게 찜기에 물이 끓어오를 때 배보자기를 물에 적신 다음 깔고 그 위에 만두를 이렇게 얹은 다음 뚜껑을 닫고 한 15분 정도 익혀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15분 정도 됐거든요. 뚜껑을 열어볼게요.
와, 잘 익었는데요? 이때 불을 끄시고 넓은 곳에 꺼내신 다음 완전히 식혀주세요. 그렇게 보관하셔야 돼요. 그리고 금방 끓여 드실 것은 찔 필요가 없겠죠. 만든 상태에서 그냥 끓여 드시면 되잖아요. 불을 꺼볼게요. 이렇게 쪄진 만두를 완전히 식히신 다음 지퍼백에 한번 드실 만큼씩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세요. 또 다른 보관 방법 알려드릴게요. 또 한 가지 이렇게 만두 보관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굳지 않게 얼린 다음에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 보관했다가 끓여 드시면 되는데, 끓일 때 방법이 다르거든요. 쪘던 만두는 만두국 물이 펄펄 끓을 때 넣는데, 이 만두는 처음부터 찬물에부터 넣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만두가 물이 나와요. 그리고 터질 수가 있어요. 아셨죠? 여기 보시면 지금 이쪽은 생만두를 얼려서 지퍼백에 넣었고요. 이쪽은 찐만두거든요. 여러분 어떠세요? 만두 만드는 거 좀 번거롭긴 해요. 하지만 한꺼번에 많이 해놓으시고 겨울 내내 가족하고 함께 드시면은 맛있잖아요. 그리고 만두피 만드는 게 번거로우시면 구입하셔서 쓰셔도 돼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